짠! 오랜만이에요. 어색했나요? 안녕하세요. 러블리쏭 팀장입니다. 그 방금 일 편에서 이제 분양 상담사를 이제 생각하고 이제 꿈꾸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것과 이제 그런 것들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음, 이제 분양 상담사가 되기 위해 첫 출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일단 첫 출근을 하면 하나부터 열까지 옆에서 이제 팀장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요. 이제 현장이 대부분 현재 진행 중이거나 중간에 투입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직원들도 엄청 여러 명이에요. 그래서 이제 계속 신경을 옆에서 맨투맨으로 써줄 수가 없거든요. 그럴 때 혼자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보통이에요. 처음 아마 출근을 하시면은 대부분 음, 한 삼십에서 한 육십 페이지 정도 되는 자료를, 교육 자료를 주실 거예요. 이제 경력이 많은 사람들도, 물론 저 또한 그 현장에 들어가면은 항상 그 교육 자료를 숙지해야 되거든요. 이제 자료 한번 숙지하세요 하면은 처음 갔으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서는 한 육십 페이지 가량을 막 이렇게 봐요. 막 그러면 모르는 말들이 진짜 투성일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벌써 생각이 들죠. 아, 이걸 학교 다닐 때처럼 달달달 외워야 되나? 아, 내가 지금 잘못 온 건가? 이게 내 길이 맞나? 아, 나 집에 갈까? 아, 씨, 나 안 해본 거라 아, 쉽다 그랬는데 다 뻥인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이제 그렇게 첫 페이지에 용적률, 건폐율, 뭐 숫자 이런 걸 다 외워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이 러블리쏭 팀장이 이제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은 교육 자료를 이제 숙지하는 게 조금 더 빠를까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팀장님이 주신 대로 교육 자료를 정말 쭉쭉쭉쭉 한번 보세요. 그럼 분명 뭐 그냥 넘겨질 거예요. 이게 뭔지, 이 그림은 뭔지, 뭐가 이렇게 많은지, 내가 건축을 하는 것도 아닌데 막 도면부터 해가지고 너무 많은 게 나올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 그런 생각은 잠깐 접어두시고 그냥 그림책 보듯이 우리 영어, 영어책 보면은 그냥 그림만 보고 넘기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이 그냥 슈슈슈슈 한번 넘겨보세요.
자, 그렇게 제 말대로 한번 넘겨보셨나요? 그러면 어떠셨어요? 머리에 막 쏙쏙쏙 들어오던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분양 천재. <laughs> 대부분 내 길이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죠? 뭔가 준비를 하고 다시 와야 될까? 별별 생각이 다 드실 거예요. 하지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매번 현장에 들어갈 때마다 공부하고 모르는 건 찾아보고 형광펜으로 줄치고 이렇게 하니깐요. 그렇다고 모르는데 가만히 넘어가라. 가만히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되겠죠. 교육 자료를 일단은 먼저 이렇게 슈슈슈 호로로 이라고 해야 되나? 보셨다면은 그 다음 그 항상 현장에 가시면은 이제 홍보물 있어요. 광고 홍보물. 뭐 팜플렛, 리플렛, 전단지, 뭐 삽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변에 막 널브러져 있고 막 외부 작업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럼 팀장님한테 그거를 종류별로 한 장씩 가져가도 될까요? 라고 해서 뭐 또는 이제 뭐 막 나부러져 있으니까 이름 안 붙어 있는 거를 이제 하나씩 다 가져오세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한 두세 장씩 정도 뭐 종류가 나올 거예요. 아니면 깍티슈나 물티슈에 나와 있는 문구도 좋아요. 그거를 한번 이제 보시면 되는데, 그거를 이제 싹 가지고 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뭐를 하냐? 그 홍보물을 먼저 한번 공부하는 거예요. 이 홍보물들은 처음 시작하는 분양 상담사들과 마찬가지로 부동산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는 뭐 사람들, 일반 사람들, 투자자들한테도 이해하기 쉽게 물건을 요약해 놓은 그 중요 요약집 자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거기에 그래서 중요 핵심적인 내용과 투자하고 싶게끔 이제 광고성 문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 두꺼운 교육 자료를 이제 처음부터 외우시기보다는 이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어떤 부분을 캐치하고 어떤 부분을 내가 흡수하고 어떤 부분은 공부를 안 해도 될지를 어느 정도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감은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전단 내용만 이제 알고 있으라는 건 아니에요. 그게 가장 첫 번째라는 거죠. 이제 전단 내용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반복되는 말들, 그리고 뭐 역세권이다, 뭔가 그 물건, 그 물건의 이제 가치, 희소성, 뭐 특별함들을 이제 나열해 놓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어, 전단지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전단지에 나와 있는 것과 그 교육 자료에 있는 것들을 비교해 가면서 개요부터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전단지를 나중에 그 전단지 한 장을 가지고도 한 시간씩 브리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시게 될 거예요. 처음엔 일단 간단한 물건 개요부터 알으셔야 되는데요. 이제 뭐 전단지에 나와 있는 총 몇 실인지, 몇 개의 호실인지, 뭐 평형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보시고, 어, 이제 주변 입지도 한번 보시고 물건에 대한 장점부터 공부를 하시는 거죠.
그 다음 순서는 이제 주변 인프라 그리고 주변 시세, 그 동네를 공부하시는 거고, 그런 것들은 이제 네이버 검색이나 자료에 보시면 비교 분석해 놓은 현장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걸 이제 순서대로 보시는 거죠. 자, 이제 이 홍보물을 다 읽어보셨다. 뭐 한 홍보물을 읽어봤을 때 중요 키워드 정도는 알겠는데, 음, 아직도 이게 모르겠고 이게 무슨 말이지? 한번 설명을 들어봐야 되겠다 라고 하시면 인터넷, 노트북이 있으시면 노트북, 또는 이제 요즘 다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그 현장 이름을 검색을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 그 회사의 사이트가 일단 먼저 나올 거예요. 그 사이트를 눌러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제 전단 홍보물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내용과 영상들이 나와 있을 건데요. 그거를 이제 한번 읽어보시고 교육자료에 이제 필기하실 거 중요 부분 형광펜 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가 아니죠. 이제 사이트를 다 보셨다. 그러면 이제 사이트를 나와서 이제 아래로 이렇게 쭉쭉쭉쭉 스크롤, <laughs> 스크롤을 이렇게 내리시다 보시면은 음, 개인적으로 분양 상담사들이 손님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서 이제 개인 영업 활동을 한 그 부동산 물건에 관심을 갖게끔 하는 그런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는 포스팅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를 뭐 일 페이지부터 뭐 한 십 페이지까지 하나하나 다 클릭을 해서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내용은 중복이 되는 내용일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들에게 내가 알려야 되는 내용들이 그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정도만 먼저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처음에 분양상담사가 어렵지 않은 이유는 계약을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이뤄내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위에 팀장님도 있고 본부장님도 계시기 때문에 내가 처음 어느 정도까지 브리핑을 해야 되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물건을 안내하고 홍보물과 블로그에 있는 내용 정도는 내가 숙지를 하고 고객한테 안내를 해야지, 나머지는 이제 팀장님이나 그 위에 역할들을 해줄 수 있는 사수들이 도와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보면은 대부분 저도 처음에 교육자료 보기보다는 이제 블로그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간단하게 필요한 내용들 잘 적어진 걸 보면서 간단하게 먼저 뭐 인지를 하고 교육자료를 보는 편이에요. 그게 조금 더 자료 숙지하시는 데 있어서 좀 지루함이나 귀찮음 이런 게 좀 빠지겠죠. 그러니까 교과서보다는 요약집, 문제집을 먼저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그렇게 카페나 블로그를 보시다 보면은 꼭 필수적으로 나오는 몇 가지들, 강조하는 그 부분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 부분들은 꼭 암기를 하시고 꼭 그 부분에 모르는 단어들은 검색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교육자료 형광펜을 쫙, 그리고 모르는 단어는 그 교육자료에 이렇게 돼지꼬리를 해서 설명을 꼭 적어 놓으세요. 그 교육자료 하나를 가지고 이제 육십 페이지에서 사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로 점점점 줄여 나가는 거고, 아, 손님들이 이런 걸 보면 참 좋겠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클리어 파일에 이렇게 꽂아서 나중에 브리핑을 그걸 보여주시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자료 숙지를 하시는 게 가장 빠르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이제 개인 블로그, 뭐 개인 카페, 그리고 회사에서 올린 사이트 내용도 있지만 뉴스를 클릭하시고 네이버에 보시면 뉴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그 현장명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관련된 뉴스 기사 내용도 나올 거예요. 그것도 꼭 프린트를 하셔서 그 내용을 숙지를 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기초 가이드라인, 여기가 뭘 하는 곳이구나, 이런 것들 정도는 알 수 있기 때문에 막 혼자 분양 상담소 막 아니 혼자 막 영업하고 다들 막 스티커 붙이고 막 다들 브리핑하는데 쭈뼛쭈뼛 물어볼까 말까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스스로 어느 정도 숙지를 한 다음에 어 이제 그 사수들 뭐 그런 분들이 공부하시는 거나 브리핑 하시는 거를 이렇게 귀동냥을 하신 다음에 조금씩 실력을 늘어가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같은 팀 직원들이나 팀장님들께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너무 바쁘고 개인 영업을 하다 보면 나중에요, 일단 보고 계세요 하면 좀 정말 눈치만 보고 조금 막 작아져서 막 집에 가고 싶어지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오자마자 외부 물품 영업을 할 수도 없잖아요. 뭐 출근 첫째 날, 둘째 날 적응하기 전까지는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이렇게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 자료 숙지를 어떻게 하면 빠를지, 어, 첫날 출근했을 때 뭐 이제 적응하는 기간 동안 내가 뭘 스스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음, 여러분들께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분양 꼬꼬마 친구들 이제 뭐 첫 출근하는 현장이나 새로 가는 현장에서도 계약 많이 많이 쓰시고 적응 잘 하셔서 좋은 분양 상담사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우리 분양 꼬꼬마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필수.